와, 언제 이렇게 또 자랐지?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하공주 한끼입니다. 큼직큼직하고 길다란 수세미가 넝쿨 사이로 주렁주렁 열어 가을을 맞이하며 익어가고 있습니다. 딱 두 포기 심었는데 굉장하죠? 3, 4일에 한 번씩 수확해도 한 포대씩 나오는 수세미를 건조하고 또 수세미 원액도 만들고 마지막에는 수세미의 수액을 받아서 스킨도 만들 생각입니다.
수세미 발효원액 먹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찬바람이 불 때 아침 저녁으로 소주컵에 한 잔씩 드셔도 되고, 만약 진액으로 달이셨다면 커피 스푼으로 하루 3번 드세요.